지난 10월 25일 오전 11시 30분 국내 3대 통신사 중 하나인 KT의 유무선 통신이 모두 중단됐고 우리들의 삶은 약 89분 동안 멈췄어. 대대적인 디도스 공격 앞에 국민통신사 KT의 보안은 속수무책이었어. 그런데 말이지, 속속들이 드러나는 이 모든 사건의 진실, 그것은 바로 직원의 실수? 일식이들 안녕. 지난 25일 11시 다들 KT발 통신대란 기억나? 와, 진짜 통신이 끊기니까 정말 아무것도 못하고 무섭더라고. 사건 발생 직후 KT는 디도스 공격으로 인한 서버 다운이라고 보도했어. 그런데 날짜가 지날수록 속속들이 드러나는 진실들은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이하 과기부가 29일 KT 네트워크 장애 사고에 대한 원인을 발표했어. 디도스가 아니라 부산국사에서 기연막 라우터를 교체하던 중 협력업체 작업자가 잘못된 명령어를 입력해 오류가 발생했고 30초 후에는 이 오류가 전국으로 확산됐다고 해. 라우터란 네트워크에 연결된 단말기가 많아질 경우 이들의 신호를 중간에서 모아주는 장치이고 여러 대의 라우터를 운영하면서 정보를 교환하는 게 네트워크 통신이야. 그런데 이 라우터를 새 것으로 교체하고 초기 설정을 하는 과정에서 마지막 명령어인 exit를 누락했다는 거야. 이 때문에 교체한 라우터에는 다량의 외부 정보들이 들어왔고 이 정보들이 전국에 연결된 다른 라우터들과의 통신을 통해 전달되면서 사건이 벌어진 거지. 원래 라우터 교체처럼 오류가 발생할 경우 전체 통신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작업은 트래픽이 적은 심야 시간대에 하는데 야간 작업을 좋아하는 직원이 없다는 이유로 낮 시간대에 진행했대. 아니 그러면 문제가 없게라도 하던가. 정작 현장에는 KT 본사 직원은 없고 협력사 직원들만 있었다고 해. 감독도 안 되고 안정장치도 없고 예고된 재앙이었지. 한편 KT는 지난 1일 전 가입자를 대상으로 15시간의 요금을 감면해주기로 했어. 이번 사태로 이동통신 3사의 통신장애 보상 약관이 무려 19년 전과 다른 게 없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이를 보완할 보상책을 마련하게 됐다고 해. 최근 KT는 탈통신을 외치며 디지털 플랫폼 기업 디지코로의 사업 영역 확장을 노리고 있어. 그런데 통신사의 가장 기본적인 업무가 우선시되어야 하지 않을까? 혹시 그들이 말한 탈통신이라는 게 이런 건가? 명색이 코리아텔레콤인데 나라 이름 달고 이러한 행보, IT 강국인 우리나라 위상에 안 어울리는 게 아닐까 싶어. 비대면 시대 통신 기반 이대로 괜찮을까? 일식이들의 의견을 알려줘.